이번 우리 앞의 세계 콘서트 관련해서 질문을 하려고 합니다.
네. 네.
네, 그 콘서트 setlist를 짜는 게 엄청 신경 쓰이는 일이잖아요, 매번.
네.
근데 이번 콘서트 오프닝으로 잿빛의 노래가 이제 선택이 되었는데 어, 오프닝에 주는 그 의미가 또 크다고 생각해요.
네. 네.
그래서 오프닝 곡으로 잿빛의 노래를 선택하신 이유 아니면 그런 뭐 에피소드가 있으시면은 어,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네, 있습니다. 일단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 잿빛의 노래는 제가 꽤 오랫동안 부르지 않았던 노래인데, 어, 거기에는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우선 이런 얘기를 드리면 여러분이 조금, 어, 놀라실 수도 있지만, 여러분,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가수들은, 어, 본인의 목소리의 절정기였다고 생각할 수 있는, 혹은, 어, 훨씬 더 어렸던 시절, 그리고 훨씬 더, 어, 성대가 멀쩡하던 <laughs> 시절, 네, 그리고 조금 더 젊, 젊던 시절에, 어, 만들고 불렀던 노래를, 음, 두려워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저 역시 이제 제가 조금 더 어린 시절에 부르고 만들었던 노래들을, 어, 다시 부르는데, 어, 무서움을 느끼는 곡들이 몇몇 곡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여러분과 함께 제가 소통하는 커뮤니티에서 이렇게, 어, 맴돌다가, 어, 잿빛의 노래 너무 듣고 싶다고, 어, 하시는 말씀을 제가 그때 setlist를 짜던 시기에 봤었어요. 근데 그분이 이제 저희 룸메이트 안에서 룸메이트와 만나서 또 얼마 전에 결혼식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 결혼 선물로 이 노래를 준비해야 하겠다라는 생각이 그때 들었고, 제가 감사드리는 거는 우리가 여기서 같이 울면 안 돼. <laughs> 진짜 울면 안 돼. 제가 감사드리는 거는 제가 그 노래를 부를 용기도 없었고 자신도 없었어요. 그래서 다시는 못 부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노래였는데, 그때, 어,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음, 이 노래를 정말 사랑하고 이 노래에 큰 의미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위해서 해야 되겠다라고 결심하고 했을 때 그게 가능해지더라고요. 그게 가능하다는, 어, 경험을 제가 그분을 통해서 깨닫게 됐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음, 아까 일 번으로 질문 주셨던 것처럼 제가 더 이상 부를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던 노래들을 어떻게든 다시 불러보겠다는 용기를, 어, 잿빛의 노래를 부르면서 또 한 번 조그맣게 가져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통 일 번 곡에서 많이 떨어요.
그래서 이제 이번 노래를 시작하면 제가 <laughs> 이렇게 노래를 시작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때 제가 놀랐던 것은 제가 그때 어, 비하인드 영상에도 나오는데요. 제가 계단을 우두두두두 내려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우두두두 와야 되는데 시간이 되게 부족한 상태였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드레스 자락과 싸우면서 계단을 내려와서 노래를 하면서 앞에 마이크를 딱 걸고 조명 밑에 서야 하는데 그게 조금 쉽지 않은 상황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어, 전혀 떨리지 않고 일번 곡을 해본 제 첫 경험이에요. 제가 콘서트를 해온 것은 매년이고 십수년째인데도 떨리지 않더라고요. 그때 제가 깨달은 거는 이런 거예요. 나를 위해서 내가 뭔가 잘하고 싶어서, 내가 멋져 보이고 싶어서, 내가 자기 자신을 존재 증명하고 싶어서 무언가에 매달리고 도전할 때보다 누군가를 위해서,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laughs> 그런 행위를 할 때 우리는 더 용감해질 수 있다는 걸. 네, 그 노래 가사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지만 네, 깨닫게 되었고, 좋은 질문 주셔서 제가 이렇게 어디에 가서 말할 수 없는 것들을 설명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